힘드네요, 정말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찍는 것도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.
여기서는 존댓말을 써야 하기 때문에 친구하고 욕하는 건 괜찮은데 반말을 하면은 죽습니다.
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그리고 제가 미니어처를 시작한 계기가 강정희님 때문이에요. 강정희님 보는 거하고 따라해볼까 생각하고, 그리고 토핑을 저번에 만들었잖아요. 자르기 언제 아니라 그걸 찍었어요. 근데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고 굳지를 않아가지고 업로드를 안 했어요.
헐.
오늘 이거 끝나고 할 생각이에요. 잘 나왔죠?
아이고, 엉덩이야. 아이고.
이게 강정희님 거 따라해서 한 건데
많이 잘렸네요. 자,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.
더 주름 맞게 만들어. 이게 지금 제가 가장 잘 만든 거고요. 애호박하고 이것도 있는데 이건 애호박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그냥 케이크 만들 때 이렇게 토핑 같은 걸로 이렇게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소개한 이유가 잘라서 여기에 올릴 거예요. 초코 시럽을 묻힌 다음에 지금 한번 잘라볼게요. 이 동그랗게
근데 이런 케이크가 진짜 있다는 말이 있어요. 이런 케이크를 얘가 지금 똑같이 따라하고 있는 거거든요. <laughs> 아이고.
지금 제가 칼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.
칼을 어디다 팔아주셨어요?